안녕하십니까, 김강용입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한참 수능 대비 그리고 나서 또 뭐다 2학기 기말고사 내신 대비 하느라고 너무나 너무나 정신없는 그런 시즌일 것 같아요. 중간고사 끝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기말고사 대비해야 되니까 얼마나 얼마나 마음이 찡하고 아파올까요? 자, 그 마음 충분히 이해갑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 대상으로 하는 기말고사 대비를 할 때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내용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자, 보통 경우의 수 그러면 우리가 중학교 2학년 과정부터 너무나 귀찮고 지겨웠었던 그런 내용이 아닌가 싶은 생각인데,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과정에서도 이놈의 경우의 수 하다 보니까 너무나 막 화딱지가 나고 이놈의 순열, 조합 해도 해도 끝도 없는 것 같아. 차라리 유리함수, 무리함수 막 이런 것들, 그지? 그래프로 하는 게 훨씬 더 편하지, 이건 뭐 해도 해도 그게 그건 것 같고 저게 저건 것 같고 너무나 깝깝하답니다. 물론 제 강의로, 제 유료교재 강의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차곡히 내가 여러 가지 많은 내용들을 잘 정리해드리기 때문에 반복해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한 대비가 될 거라고 믿지만, 혹시라도 아직까지 구매 못하신 분들 중에서도 조금이나마 조금 더 구매할 여력이 좀 잘 안 돼요 그러신 분들 중에서도 좀 더 공부를 좀 제대로 좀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꼭 반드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경우의 수편에서 무조건 머릿속에 있어야 그 내용이 극복되는, 심화 문제 내용이 극복되는 내용 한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 해요. 우리가 유한집합에서의 원소의 개수 이런 것들을 분명히 배워본 적이 있거든요. 유한집합에서 원소의 개수 세는 방법 뻔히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있는 그 내용인데, 자, 근데 보통 대부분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것은 그거고 경우의 수에서 그것을 갖다가 어떻게 써먹고 사용해야 되는 건지 그 개념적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알지 못한다 이거야. 보통 일반적으로 경우의 수는 여러분들이 수형도를 이용해서 그리는 게 가장 일반적이고 교과서적인 해법이긴 하나 우리가 수학하는 할아버지들이 그와 같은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셈하는 방법, 그런 것들을 왜 만들어내셨는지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겠고, 오늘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그것을 이용하여 조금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 내용들을 간단히 생각과 개념을 통해 풀이해 나갈 수 있게끔 선생님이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학습하시는 학생들 포함하여 여러 가지 또 제 강의 보고 계신 선생님들, 이 강의를 통해서 확실하게 정확한 개념 파악하신 후에 문제에 접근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경우의 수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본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열심히 열심히 공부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할 거죠? 자, 화이팅 할게요. 화이팅!
자, 43번 먼저 하기 전에 여러분들하고 이제 우리가 계속 이야기를 나누어 봤었던 스토리 뭔데요? 경우의 수를 셈한다는 것은 분명히 빠짐없이 중복되지 않게 세는 겁니다. 라는 얘기였어. 그럼 우리가 빠짐없이 중복되지 않게 세는 그 기본적인 사고의 툴이 있다고. 그 첫 번째 사고의 툴은 우리가 지난번에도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했었던 주제, 그리고 밑에 있는 44번에서도 그 상황으로 진행하는데, 자, 어떻게 해요? 내가 찾고자 하는 전체 경우의 수를 빠짐없이 중복되지 않게 셈할 수 있는 사고방식은 분명히 뭡니다. 아, 어떤 A인 경우의 수 세고, 그러고 난 다음에 내가 거기다가 그것이 아닌 경우의 수를 세서 더하면 그게 바로 뭐다? 빠짐없이 중복되지 않게끔. 즉 뭔가 상황 자체가 되게 빡세졌다 싶을 때는 이런 기본적인 툴을 이용해서 세라는 거야. 도구라고. 그럼 얘 말고도 뭐가 있느냐? 라면 바로 요놈의 늘 요 사고방식이 있다고. 근데 아직도 이제 이 장사 하루 이틀 하는 거 아니니까 허투루 듣지 좀 말라. 제발 좀 부탁 좀 드려보고 싶어. 뻔히 다 아는 내용이지 이게. 이 식 자체를 다 알지. 그 내용을 되게 진지하지 못한 상태로 듣는단 말이야. 그러지 말라고. 저걸 갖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덧셈 정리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게 뭐냐? 뭔 덧셈 정리냐? 이게 우리가 이제 집합 세계에서 배웠었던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이쪽 동네에는 고스란히 경우의 수나 혹은 추후에 여러분들이 확률을 구하는 기본적인 사고방식의 도구로서 써먹힌단 말이야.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얘라고. 얘는 문항상의 표현이 어떤 식의 문항 표현으로 나올 수 있느냐. 문항 표현 디자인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거기 내가 필기해드린 것처럼 합집합. 합집합 정의가 뭐였냐? 집합 A의 원소거나 또는 집합 B의 원소예요. 이거잖아. 그러니 대놓고 나오는 그 문항 표현의 첫 번째는 뭐뭐 또는 뭐뭐 혹은 뭐뭐 거, 나, 뭐뭐이다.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면 지난번에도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문제마다마다의 시나리오는 다 다르다고. 시나리오는 다 달라지지만 그 기본 뼈대 구성은 있단 말이야. 오케이.
시나리오는 바뀌어도 문제에서 이런 표현이 있거나 아니면 이 표현이 있으면 얘는 100% 누굴 이용하여? 얘를 이용하여 그 경우를 셈한다. 이렇게 들어가라고. 그러니 아주 자연스럽게 뭐다? 아, 요쪽 동네에 해당되는 그런 사건을 A, 요런 쪽 동네에 있는 사건을 내가 B라고 잡아. 그 침착하게 나는 뭐 첫 번째 A라는 사건이 벌어지는 경우의 수 열심히 세세요. 그리고 B라는 사건이 벌어지는 경우 또 열심히 세시고 A와 B가 동시에 나타날 수 있는 사건의 경우의 수를 세셔서 요렇게 연산 작업하면 내가 원하는 정답이 나올 수 있다 이거야. 이거 진짜 진지하게 들어야 돼. 더럽게 못한다 애들. 오케이? 그런데 저놈뿐만 아니라 요렇게도 표현이 나와. 어떻게 표현이 나오냐면 뭐뭐 하지 말고 뭐뭐 하지 마 이런 뉘앙스를 띠고 있을 때도 되게 많단 말이야. 뭐뭐 하지 말고 뭐뭐 하지 않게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이런 식으로. 자꾸 뭔가 하지 말래. 막 하지 말래. 아, 나 진짜 왜 자꾸 하지 말라고 그러지 막 이런 거. 아, 재수없어. 이런 뉘앙스를 딱 보자마자 너도 이거구나가 떠오르라고. 그럼 어떻게 저게 될 수 있나요? 뭐뭐 해 라고 하는 사건을 A라고 쳐. 이 뒤쪽에서 긍정의 의미로 하지 마였지만 뭐뭐 해 라고 하는 사건을 우리가 B라고 잡자고. 자, 그럼 여기는 이 말을 고스란히 집합의 문장으로 바꿔나가는 것이 뭐뭐 하지 말고 이게 교집합이잖아. 뭐뭐 하지 않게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이렇게 된다고. 그럼 여기는 이 아이는 바보 똥강하지 않은 이상 분명 우리한테는 뭐가 있어서 드모르간이라는 게 있었지. A 컵 B 전체의 complement. 그럼 이놈에 대한 경우의 수는 내가 찾을 수 있는 그 상황에서의 전체 경우의 수에서 누굴 빼면 돼? A 컵 B에 해당되는 경우의 수를 셀이 빼면 그만이라는 거지. 이때 누구를 빼는 방식? 요 자리에 있는 아이들을 뺄 때 뜨르륵 해서 뺀다 이거야. 오케이 됐어? 오케이? 이게 다야 이게. 더 이상 뭐 조언해드릴 게 없어. 그래서 이건 분명히 문제마다마다 시나리오를 계속 바뀔 거고 우리가 아직까지 당신들과 뭐야 뭐 배열한다 이런 얘기는 아직 안 했잖아. 그건 이제 나중에 할 건데 그럴 때에도 여전히 뭐뭐 하지 말고 뭐뭐 하지 마 이런 식의 뉘앙스가 특히 요 뉘앙스 나왔을 때 이게 이런 식의 디자인으로 구해진다라는, 즉 이 덧셈 정리 쪽에 관련되어 있는 개념을 이용해서 푼다라는 게 대갈박이 없으면 안 되고, 그럼 여러분들 또 이제 학습하는 학습 방법에 대한 조언을 또 해드리면 지금 여기까지 내가 설명해드린 본 내용에 대해서 납득은 가잖아? 그럼 그걸 갖다가 여러분들이 효율성 있게 활용하려면 그거에 유관돼 있는 유제 하나 정도는 그냥 외워두시는 게 나중에 그 시나리오가 바뀐다 하더라도 적응도 높여서 문제 해결을 할 수가 있게 된다. 이거야. 제발요. 오케이. 그 문제로 가볼게. 이제 43번. 뭐라고 이제 표현이 나왔냐면, 자, 6명이 있는데 6명. 6명이 7인승 자동차에 A, B가 있는데 거기에 3명씩 나누어 타고 여행을 하고 있는 중이야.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중이야. 여행을 하던 중 자동차 B가 고장이 나서 운행이 불가능하게 되어 자동차 A, B에 나누어 타고 있던 6명은 자동차 A에 모두 타기로 하였습니다. 자동차 A의 운전자는 자리를 바꾸지 않고 나머지 5명은 임의로 앉는다고 할 때 처음부터 자동차 A에 탔던 2명이 모두 처음과 다른 자리에 앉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제시문은 잘 읽었습니까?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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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자동차 거기 있네. 자동차 뾰병, 뾰병, 뾰병. 자, 자동차가 준비되어 있어요. 뜻빠샤, 뜻빠샤. 뭐 대충 거기 있는 대로. 뜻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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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빠샤. 여기 운전석. 그냥 대충 할게. 사람 또 6명 있었다 했으니 알았어. <coughs> 6명이고 그냥 편의상 어차피 내가 지정해 줄 거니까 얘네들이 원래 자동차 A에 타고 있던 놈이라 칠게. 얘네들이 원래 자동차 B에 타고 있었던 놈들이라 쳐도 괜찮지, 그지? 그걸 또 선택할 경우까지는 필요 없는 거잖아. 원래 타고 가던 중이었으니까. 그리고 편의상 여기는 요 아이를 A 자동차에 운전을 하고 가던 놈이라고 내가 그냥 지정을 할게. 이제부터 합니다. 자, 질문이 뭐야? 뚜루룩 그런 사정으로 해서 걔들이 한나의 자동차 A에 다 몰아서 타게 되었는데 원래 운전하던 애들은 계속 운전하겠대. 자리를 바꾸지가 않겠대. 그잖아. 그 여기는 요 아이는 계속 그냥 운전할 거야. 운전 계속 할 거야. 그래 놓고 이제 남아있는 몇 명의 친구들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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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5명의 친구들이 남아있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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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리에 임의로 앉을 때 원래부터 저 자동차에 타고 있던 두 놈 모두 처음 자기가 앉고 있던 자리가 아닌 다른 자리에 앉아라.
네가 원래 어딘가 타고 있었겠지. 너 원래 어딘가 자리 잡고 앉아서 가고 있었겠지. 근데 분명 그 뉘앙스가 너 원래 앉던 자리에 앉지 말고 너도 원래 앉던 자리에 앉지 마세요. 이거 아니야. 너 원래 네가 앉던 자리에 앉지 말고 너 원래 앉던 자리에 앉지 마세요. 이거 아니야. 야, 국어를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잖아. 그지? 국어잖아 그건. 동의가 됨? 된 거 맞아? 그러니 아, 그렇게 되는 경우의 수? 오케이. 그건 덧셈 정리 갖고 하는 거구나. 그럼 나름 문제에서 묻는 거 뭐? 네가 원래 앉던 자리에 앉던 거를 A, 네가 원래 네 자리에 앉게 되는 걸 B라고 잡으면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뭐라고? 네가 원래 앉던 자리에 앉지 않고 너도 원래 앉던 자리에 앉지 않게 되는 그런 경우의 수를 구하라. 이렇게 오는 거니까. 그렇게 된 상황이라면 즉 전체 경우의 수에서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뭐야? 사람이 5명 있었고 자리는 6개가 남은 거지. 됐냐? 그러니까 뭐 맨 앞에 있는 너가 앉을 수 있는 건 뭐야? 6자리 중 한 군데 앉을 수 있었겠고 5자리, 4자리, 3자리, 2자리에 각각 앉는 이게 임의로 앉았을 때에 대한 전체 경우 수지. 거기에서 나는 뭘 빼겠다? 아, 니 또는 니인 이와 같은 경우의 수를 셀이 뭐 하겠다? 빼겠다 이렇게 들어간다 이거야. 원하는 게 이거였다는 사실을 제시문에서 읽고 알아차려야 된다고. 됐냐? 하나 외우라고 그냥. 그래야 시나리오가 바뀌어도 적응력 있게 된단 말이야. 개념과 문제를 동시에 하나로 만들어 버리라고. 이게 됨? 그럼 끝까지 답 낼게 기다려. 그럼 여기 해볼게. 그럼 뭐야? NA 더하기 NB 더 빼기 N, A, 교, B 이걸 할 거란 얘기잖아 지금. 그럼 NA란 뭐겠어? A가 원래 지가 앉던 그 자리에 앉게 되는 경우의 수지. 또 멍청하게 그걸 또 고르지 마라. 그냥 걔는 앉고 있었던 걔잖아. 지나간 과거에 대해서 경우를 따질 이유가 있어 없어? 없는 거지. 타고 가다가 이거 아니야. 어딘진 몰라도 지가 타고 가던 자리가 있었던 걔지. 되냐? 그게 내가 따지고자 하는 건 그 A가 원래 타고 가던 그 자리에 앉게 되면서 나머지 애들이 앉을 수 있는 경우를 생각할 거 아니야. 휴, 그러니까 A가 원래 앉던 자리에 여기다 치면, 그지? A가 여기 앉아. 그럼 남아있는 아이들 B, D, E, F 4명이, 그지? 뭐 하면 돼? 남아있는 자리 몇 개 자리? 5자리에 알아서 임의로 앉을 거 아니야. 그게 분명 경우의 수가 뭐야? 5자리 중 하나, 4자리 중 하나, 3자리 중 하나, 2자리 중 하나였겠지.
그러면 또 누구? 여기 있는 요 아이 B가 원래 지가 앉던 데가 여기 있다 치면 걔가 여기에 앉게 되는 그 경우의 수는 이거 아니야. 역시나 마찬가지로 나머지 5명만, 나머지 4명만 앉히면 되는 거니까 그 경우 수 똑같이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이렇게 됐겠지. 그리고 나는 뭐야? 아, 동시에 그런 거. A가 원래 앉던 자리에 앉고 B가 원래 앉던 자리에 앉는. 그럼 새롭게 들어온 얘네들이 남아있는 하나, 둘, 셋, 네 자리에 한 자리씩 앉을 거 아니야. 그게 분명히 어떻게 될게 자명하고, 알았어. 넷 중에 하나, 셋 중에 하나, 둘 중에 한 자리에 처 앉겠지. 이게 A, B 모두가 원래 지가 앉던 자리에 앉게 되는 경우의 수. 됐어? 그런 다음에 깔끔넓적하게 뭐 하면 돼? 아, 나는요, 니 더하고요. 이거 빼서 그래서 요 놈에 대한 경우의 수를 생각하면 되겠구나. 오케이, 됐어? 된 거 맞아? 자, 내용 정리하시고, 정리하시다가 잘 안 되는 거 있으면 다시금 저한테도 질문해 주시고, 학습은 같이 대갈박에 쳐 외우시라 이거야. 자, 그러면 이제 44번 문제. 요것도 이제 그죠? 사관학교 기출문제네요. 44번. 그래서 사관학교 뭐 이런 거 봐요. 자, 갑니다. 얘기를 잘 들어. 자, 뭐 이런 기출문제들은 학교 선생님들은 다 안다 모른다? 다 안다. 오케이? 다 안다. 안다. 으쌰. 너가 이렇고 이렇다. 요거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 경우에서 처음부터 계속 이야기를 계속 쭉 이어나가고 계속 끊임없이 할 얘기 중에 하나야. 뭐가 좀 빡시다 싶으시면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여전히 이해하는데 학생들이 또 시간이 또 오래 걸리니까 잘 초집중하여 보시기만 하면 되겠다 이거야. 일단 정의되어 있는 것부터 봐야지. 질문이 뭐라고 했냐면 n이 자연수일 때 이 n명의 학생들을 뭐요? 너희들을 2명씩 n개의 조로 나누는 경우의 수를 AN이라고 정의하겠대. 그러니까 이게 숫자란 말이야. 그냥 숫자라고. 얘가 이게 뭐라고 얘가 숫자라고. 단지 그게 뭐 50입니다. 40입니다. 이렇게 아라비아 숫자로 안 준 것뿐이야. 그냥 그런가 보다. 그런 경우의 수인가 보다라고 우리가 받아들여야 한다고. 문제에서 지정을 해준 건. 자, 그때 뜬금없이 나한테 묻는 게 뭘 물어봤냐면 너분의 너의 값은 도대체 어찌 될란지 당신들이 직접 손으로 한번 구해줘 봐요. 이렇게 질문해서 요구를 했더라. 이거야. 되셨음? 자, 그럼 일단 끝까지 듣고 의구심이 있으면 그때 가서 해결을 하자. 오케이. 그럼 나름 A10이라고 하는 건 뭐야? A10이라고 하는 건 20명의 학생을, 그죠? 2명씩 10개의 조로 나눈 상황.
그런 경우의 수라는 거지. 그럼 나는요, 뭐 A11 22명의 학생을 2명씩 어떻게 11개의 조로 나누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다 이거야. 그래, 알았어. 나는 그러면 니들을 생각해 볼래 이거라고. 오케이? 나는 이걸 생각해 볼 거야. 근데 어찌 해야 될지 너무나 빡세. 너무가 빡세서 다음과 같이 내가 분류를 통해 구하고자 한다 이거야. 그럼 기존의 20명 그 아이들을 내가 나름 x1, x2 이렇게 해갖고 기존에 20명 이렇게 있었다 쳐. 그래서 분명 이 아이들을 어떻게 2명씩 10개의 조로 나누는 겁내게 많은 경우의 순서쌍들이 있었겠지. 동의돼? 그런 전체 경우수가 몇 가지? A10가지 있는 거 아니야? A10가지 있어서 그렇게 겁내 많은 순서쌍의 개수들 중 특별히 내가 이런 케이스가 있었다 치자. 이거야. 어떤 케이스? X1, X2가 한 조, X3, X4가 한 조, X의 19, X의 20가 한 조인 이런 상황이 있었다 치자 이거야. 그게 현재 지금 20명 한 경우. 그럼 거기서 이제 22명이 됐다는 것은 새로운 두 놈이 들어왔겠네. 그죠? 그럼 새로운 두 놈 X1A, X21 그리고 X22가 새롭게 들어왔었을 때 우리가 조를 나눌 수 있는 방법이란, 첫 번째, 어떻거나 새롭게 참가한 걔네들이 걔네 둘이 하나의 조를 이루는 케이스. 됐어? 그런 경우는 뭐겠니? 전체 이미 기존에 있었던 그 아이들 10명이 나뉘어진 전체 경우수마다마다 짝, 짝, 짝 뒤에 하나씩 붙으면 되는 거지. 그 경우의 수가 A10가지지. 아, 겁내 많은 것 중에 그냥 X21, X22가 한 조인 상태로 거기다 딱딱딱 하나씩 붙는 거 아니야. 그런 전체 경우 수는 A10가지. 여기까지 동의? 얘는 뭐라고? 새롭게 참여한 그 둘이 같은 조가 된 케이스와 그러지 아니한 케이스의 합이지. 그러면 아이구야, 그럼 걔네 둘이 같은 조가 안 됐다는 것은 여기서 새롭게 참여한 너희들이 분명 니네들끼리 같은 조가 안 된 거니까 너랑 짝 맺을 놈 하나, 너랑 짝 맺을 놈 하나 찾아서 누군가랑 짝을 맺은 후 요렇게 한 조 되고 요렇게 한 조 돼버리면 된다. 이런 케이스일 거네. 그럼 나한테는 몇 명이 필요해? 얘네들과, 그렇지, 두 명이 필요한 거지. 그럼 그런 두 놈에 대한 케이스는 여기 기존에 존재했었던 10개의 조 중에 한 개의 조만 쪼개버리면 된다고. 한 개의 조만 쪼갠 이 안에 존재하는 예를 들어 이런 두 놈을 골라보면 된단 말이야. 그래서 나름 뭐다? 쪼갤, 얘네들과 짝을 이루게 될 두 놈을 고르는 것은 일단 10개의 조 중에 한 개의 조를 내가 이제 뭐 하겠다? 쪼개보겠다. 그걸 일단 골라보면 10가지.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너였다 치면 어련히 알아서 이제 이 조를 쪼갰어. 그러면 이제 너랑 짝 맺을 놈은 너고 또는 널 거 아니야. 너 또는 너가 되니까 그 몇 가지? 두 가지. 남아있는 한 놈은 얘랑 짝 이루면 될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즉 뭐 전체 존재했었던 이런 경우에 대하여 되셨냐? 그런 제각각에 대해서 니들 고르는 게 뭐 고를 게 이렇게 그러난 다음에 니네들이 짝을 이루게 되는 경우가 몇 가지? 두 가지요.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결론. 이게 20, 얘랑 짬뽕 시키면 어떻게 돼? 21에 A10. 그리하시어 문제에서 원하는 그 답은 얼마가 된다? 21가지가 된다. 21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됨? 자, 근데 여기에서 학생들 또 질문. 선생님, 니네들이 같은 조가 되지 않는, 같은 조가 되는, 새롭게 차면 니네들이 같은 조가 되는, 그러지 아니한 이쪽 경우에 대해서, 아, 얘네들한테 두 명이 필요한데 그 두 명이 아니 얘랑 얘이면 안 되나요? 그래도 되지. 근데 그것은 이랬었던 겁내 많은 여러 가지 순서상의 case by들 중에 어떤 케이스도 분명히 있을 수 있겠다는 얘기야. X1, X3가 한 조, 그리고 X2, X4가 한 조, 나머지 짜라락 이렇게 있었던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10개 중 하나가 골라진 이 상황에서 니네들이 얘네들과 짝을 이루는 케이스라고 생각해도 무방한 거기 때문에 이 안에서 그걸 다 생각할 필요는 없다 이거야. 무슨 말이 됨? 그러니 그냥 뭐야? 기존에 있었던 그놈들 중 얘네들과 짝을 이룰 놈 두 명을 고르는 것은 기존에 있었던 10개 조 중에 한 조를 선택하시어 그 아이들을 쪼개서 새롭게 참여한 아이들과 같은 조를 이룰 수 있게끔 하는 방법 가지고로서 계산해 볼 수 있다. 이거라고 해. 자, 감이 잘 안 오는 이유는 이게 너무 거대해서 많아서 그러므로 아저씨가 좀 줄여서 해드리면 지립. 자, 애들이 4명 있었다 쳐봐. X3, X4.
몇 명이 있다? 4명이 있었다 쳐. 자, 4명이니까 그건 뭐야? 얘네들을 둘둘로 짝짓는 그런 방법의 가지수가 A2겠지. 자, 그러면 한번 써볼게. A2는 분명 X1, X2가 한 조이고 X3랑 X4가 한 조인 케이스랑 뚝 X1과 X3가 한 조, 그리고 X2랑 X4가 한 조, 그리고 X1과 X4가 한 조, 그리고 X2랑 X3가 한 조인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지. 근데 이걸 세 가지 이러지 말고 그냥 뭐라 A2가지 이러잔 말이야. 근데 내는 뭘 찾고 싶어? 너를 찾고 싶었다라면 이거거든. 그럼 여기 이제 새롭게 참여한 아이들이 있는 거지. X5, X6 해서 이 6명을 2명씩 3개 조로 나누는 방법의 가지수에 대한 이야기는 얘네들이 기존에 쓰던 이 경우에 대해서 그잖아. 새롭게 참여한 니네들이 하나의 조를 이루는 이런 경우 몇 가지? 세 가지와 더하기 얘네들이 기존에 있었던 아이들과 짝을 이루는 경우가 될 거 아니야. 얘네들이 같은 조거나 그러지 않거나. 같은 조인 이 케이스는 그냥 그대로 뭐야 이 경우랑 동일하잖아. 그러니까 그게 이제 A2가지 더하기 니들이 이제 기존에 있었던 놈들 한 놈씩과 짝을 맺고 싶으면 당연히 몇 놈 필요해? 두 놈이 필요하다 이거지. 그럼 이 케이스에 대해서 보자 이거야. 이 케이스에 대해서 기존에 있었던 아이들이 누구 이렇게 있었으니까 그 두 놈을 선택하는 것을 이들 중에 한 조를 고르는 경우로 생각해도 된다고. 오케이. 무슨 말이야, 콜? X1, X2랑 짝을 맺는다는 것. 선생님 그러면 X1, X3랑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 케이스는 여기서의 이 조를 뽀겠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 선생님 X2, X3랑 잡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여기는 요 케이스 중에 얘를 뽀겠다라고 보면 되는 거니까 기존에 있었던 every 모든 경우 각각에 대해서 현재 존재하는 얘네들과 짝을 맺을 두 놈을 고르는 것은 기존에 존재했었던 조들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오. 그러면 이런 케이스였다라면 얘가 선택된 케이스였다라면 그때 x1과 x2가 이렇게 얘네들과 짝을 맺는다고 했었을 때 x1, x2, x2, x1 해서 몇 가지? 두 가지 이렇게 있겠더라 이거야. 뭔 말인지 알아듣냐고? 알아듣냐고? 어? 쓱. 이렇게 여러분들이 내용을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잘 정리하신 후에 계속 이어서 다음 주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